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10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참 삶이란 진선미편 64장에서 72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64장. 돈을 둥글게 만든 것은 잘 돌아가라고 한 것이다. 처음에 돈을 생각한 이는 경제가 잘 돌아가라고 한 좋은 생각이다. 이게 잘 돌아갔으면 은혜가 됐을 터인데 잘 돌아가는 반면에 걸리기도 잘한다. 돈이 있어 간단히 돌릴 수 있어. 그래서 돈이 필요하다. 잘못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돈이 잘못 돌아서 그렇다. 몸의 피가 잘 돌아야 건강하듯 사회는 돈이 고루 잘 돌아야 건전한 사회이다. 돈이 걸리지 말고 몰리지 말고 제대로 잘 돌아야 개인이나 민족이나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우리가 먹는 것은 간단히 해야 한다. 먹는 것을 글이니 문안이 팔아먹지 말고 겨우겨우 살아가야 한다. 글이나 전도나 설교해서 돈벌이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했다. 일 안 하고 살겠다는 것보다 더 나쁜 게 없다. 그러면 노예밖에 안 된다. 미국같이 경제가 풍부한 나라에서는 그래도 좋지만 이 나라에서 지식을 지껄이고 신령한 무엇을 말하고서 돈을 받아 먹는다는 건 참 못할 짓이다. 돈은 이해관계로 얽혀 주고받는다. 급한 때는 폭리를 남기게 된다. 그러니 약은 되도록 쓰지 말아야 한다. 병은 급한 것이라 약값은 폭리다. 약은 될수록 쓰지 말아야 한다. 품팔이 피팔이는 참이 아니다. 노력이나 피해 대가로 돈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러나 성경에 있는 대로 아침에 온이나 저녁에 온이나 다같이 돈을 주어야 한다. 우리가 사람끼리 만났으면 그날 일용할 양식은 주어야 한다. 그러니 저녁에 온이도 다 똑같이 주어야 한다. 품의 삭으로 돈을 주는 게 아니다. 그것은 결코 참이 아니다. 1960년. 65장. 한 사람이 죽여도 올라갈 텐데 만 사람이 진선미라고 죽이면 하늘도 얕아질 게 아닌가.
한국이 천혜에서 진선미를 뽑는 것은 생각해 보아야 한다. 진선미에 뽑힌 소감을 말하라고 하니 뭐라 말할 수 없다고 했다. 만약에 만 사람이 날더러 거짓이요 잘못이요 밉다라면 땅이 휘청거릴 만할 것이다. 하늘 땅은 그대로 있는데도 제 마음이 그럴 것이다. 이 기붕은 땅이 뒤집히는 것 같아서 땅속에 안 들어갈 수 없어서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게 이 세상이다. 참을 찾는 사람은 이런 외부세에 초연해야 한다. 좀 성공했다고 우쭐할 것도 없고 좀 안 된다고 풀죽어 할 것도 없다. 이 세상은 이렇게 복잡한 세상이지 단순한 세상이 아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 불경을 읽는다. 65장 8절. 마음이 허공같이 청정하면 누가 회한다 해도 수미산같이 움직 아니해야 한다. 1960년 66장. 한량없이 권선신미하자는 게 인생이다. 진선미를 한정없이 추구하는 게 인생이다. 진선미는 영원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세상에는 진선미가 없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이를 추구하는 것은 아마 우리가 이를 잃어버린 모양이다. 1960년 67장. 사람이 새벽에는 높은 생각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아침이 되면 높은 생각을 가지기 어려워진다. 낮에는 몸살림에 빠지기 때문이다. 우리는 낮은 이 땅을 떠나 영원한 절대로 올라가야 한다. 우리는 맨 꼭대기 절대로 가는 거다. 새로 뭐가 되는 게 아니다. 영원 절대만이 우리의 신망애다. 1960년 68장. 세상에는 늘 가는 게 없다. 사람이 한때 지성을 할 수 있지만 늘 끊이지 않기는 잘 안 된다. 지성, 열성은 우리 속에 조금씩은 있다. 그러나 곧 없어져 버린다. 우리 마음이 풀어져 무엇에 끌려간다. 1960년 69장. 이렇게 우리가 모이는 것도 유한이다. 유한한 시간을 잘못 쓰면 죄악이다. 유한한 시간을 팽팽한 긴장으로 보낸다면 영구히 후회 안 할 것이다.
69장 4절. 게으르게 멍청하니 있다가 어디 가서 한마디 말을 하라면 머리가 멍해 말도 못하는 그런 지경에 가서는 안 된다. 이야말로 죄악이다. 1960년. 70장. 성경 불경을 읽어 진리를 알았다면 거짓이다. 말로 나타낼 수 없는 영원한 님을 만나 언어 도단을 못했으면 거짓이다. 진리를 알아서 종교를 가진 게 아니다. 도리어 진리를 모르니까 종교를 갖는 거다. 1960년. 71장. 하루하루를 졸라매어 기도하는 가운데 마침내는 영원한 생명줄에 있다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을 믿어야 한다. 71장 2절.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깨닫자는 것이다. 내가 이렇게 말하면 불교에 가까운데 불교는 영원한 생명을 깨닫자는 것이다. 1960년. 72장. 푸른 나무는 겉으로 푸르게 나타내는데 속에는 불을 쌓아놓았다. 푸를 청자는 생자와 단자가 합해서 이루어진 회의 문자다. 생단한 마음이 정이다. 연애를 해도 정서할 만큼 되어야 인정할 수 있다. 이만큼이라도 불을 못 뿜는다면 그것은 못된 장난에 불과하다. 교육의 목적은 정조를 바로 갖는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이다. 생심을 하되 무주착심을 해야 한다. 1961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